안녕하십니까. 어, 자동차 구조학이라고 하는 과목으로 여러분들과 어, 약 한 삼십 강 정도 어, 수업을 진행하게 된 백광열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전체적인 어떤 그 아웃라인을 좀 한번 먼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그 우리 자동차 일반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. 자, 자동차 일반이라고 하는 첫 장이 있을 테고, 뭐 분량은 뭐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아마 한 강 정도, 정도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로, 어, 자동차 기관이라고 하는 것이 있죠. 또는 자동차 엔진이라고도 하죠. 엔진. 자, 이곳이 이제 약 한 전체의 한, 한 열 강 정도 이상이 될 것 같습니다. 한 열, 한 두세 강 정도. 아, 이 정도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자동차 전기. 전기도 한, 약 한 여섯, 일곱 강, 일곱, 여덟 강 정도 나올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자동차 섀시라고 하는 게 있죠. 네 번째. 섀시라고 하는 것이 역시 한 여섯, 일곱 강 정도 될 것 같고, 그래서 총 한 삼십 강 정도의 어떤 이론 내용을 처음부터 끝까지 쭉 수업을 진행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거기에서 약간의 좀 시간 관계상 빠지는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뒤에 가면은 또 문제풀이를 또 진행을 할 거예요. 그러니까 먼저 이론적인 내용 잘 체계적으로 정립하시고, 그 다음에 그러한 내용을 정립한 상태에서 다시 한번 이제 그런 문제를 복습하는 차원에서 문제풀이를 한번 하-, 하겠다라는 얘기죠. 그래서 뒤에, 뒤에 문제풀이가, 문제풀이와 그 다음에 앞에 있는 어떤 전체적인 어떤 그 개념을 이해하고 난 다음에 문제풀이로서 어떤 그 내용을 마스터한다라고 하면은, 어, 여러분들이 희망하시는 구조학에서의 어떤 점수는 충분히 획득하실 수 있을 거라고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. 물론 여기에는 자동차 안전 기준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, 자동차 및 자동차 부품의 성능과 기준에 관한 규칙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. 규칙. 자, 이것도 뭐 한 강에서 정도, 한 강 정도, 어, 간단하게 어떤 내 개념을 좀 이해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총, 총 크게 얘기하면 다섯 개의 어떤 테마가 있고, 여기서 이제 일 장하고 그 다음에 오 장 같은 경우는 그렇게 양은 많지는 않을 겁니다. 물론, 물론 그렇다고 해서 그 부분에서 시험이 안 나오느냐? 아, 그건 아니겠죠. 나옵니다. 나오기도 하지만은 주 포커스는 이, 삼, 사 과정이 가장 분량도 많고 또 시험도 많이 출제가 되고 하는 부분이니까 참, 참고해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, 어, 그 중간에 우리 오프라인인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이렇게 뭐 질문을 또 받기도 하고 뭐 할 텐데, 지금은 우리는 질문을 받을 수가 없어요. 그죠? 음, 그래서 제 그 교재 뒤에 보면은 음, 이메일 주소가 있습니다. 교재 뒷부분에 보면, 또는 여기서 한번 적어 드릴게요. 자, 이메일 주소가 이렇게 있으니까 이메일 주소로 필요하신 분들은 메일을 주시면은, 어, 미안한 얘기지만 바로 제가 답변을 할 수는 없을 거예요. 어, 왜냐면 저도 일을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어떤 그런 부분에서 문제가 좀 있어가지고, 물론 이제 제가 확인하면은 바로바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쪽으로 메일을 주시면은 궁금한 점이라든가 또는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은 메일을 주시면은 신속하게 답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하시고, 어, 저는, 어, 약 한 이십 년 정도, 어, 이 일을 시작을 했죠. 어, 대학에서도, 어, 자동차 공학을 전공을 했고, 어, 그 다음에 대학원에서도 자동차 공학 쪽으로 전공을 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는 조그만, 어, 한 그 회사도 운영을 하고 있으면서, 그 다음에, 어, 대림대학교에서 겸임교수로 재직 중에 있습니다. 그래서, 음, 믿고 따라주시고, 그 다음에, 어, 열심히만 하신다라고 하면 소기의 목적 달성은 충분히 가능하리라고 보시고, 공부하는 방법을 좀 잠깐 이야기를 하면은, 이 생소한 부분입니다. 물론 자동차에 관심이 많이 있으신 분들은 쉽게 접할 수는 있겠지만은, 그렇지 않으셨던 분이라고 하면은 굉장히 생소할 겁니다. 무슨 뭐 크랭크축이 뭐고, 어? 피스톤이 어떻게 됐고, 피스톤 링이 뭐 어쩌고, 뭐 이런, 이런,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, 공부하는 방법을 좀 미리, 어, 말씀을 좀 드린자라고 하면은, 이론적인 내용들 개념 잘 잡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론 수업 몇 번이고 반복해서 동영상 재생해서 보시고, 그 다음에 그 내용이 어느 정도 머릿속에 확립이 돼 있다라고 하면은 그때 가서 문제를 풀어보는 겁니다. 처음부터 문제풀이만 해가지고서는 죽어도 안 됩니다. 잊어먹습니다. 결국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권장하고 싶은 것은 반복 수업입니다. 반복 수업. 여러 번, 여러 번 이해될 때까지 여러 번의 어떤 그 내용으로 반복을 해서 그 개념 이해하시고, 그 다음에 그 개념을 이해하셨으면은 요점 요점 돼 있는 부분에 대한 어떤 암기를 하셔야 될 것 같고, 그러고 난 다음에 문제를 풀어보시고, 그 다음에 자신 있게 문제를 풀었으면은 그 자신 있게 문제 풀었던 부분은 굳이 더 이상은 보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나 만약에 틀렸다 아니면 찍어서 맞췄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별도로 표시를 해놨다가 마지막에 정리할 때 다시 한 번 더 볼 수 있는 그런 복습의 시간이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자동차 구조학 같은 경우는 예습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어려울 것 같아요. 어려울 것 같고, 어, 수업 시간에 충실하게 따라주시고, 그 다음에 두 번, 세 번 반복 수업 하시고, 그 다음에 암기하실 거 암기하시고 난 다음에 마지막 최종적으로 문제를 풀어서 내 걸로 확립을 시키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공부법이 아닌가라고 어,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하여간, 어, 열심히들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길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